안녕하십니까. 북한산 라파우제 모델 김상중입니다. 우리 모두가 꿈꾸는 삶이 바로 자연과 가까이 하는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. 북한산 국립공원을 온전히 품은 이제까지 없었던 북한산 라파우제 테라스 하우스 모델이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. 전 세대의 테마별 테라스에서 사계절 북한산 국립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mountain panorama view. 정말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명품 테라스하우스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것만이 아닙니다. 최첨단 스마트 시스템, 게스트 라운지 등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, 그리고 단지 바로 밖에서 누릴 수 있는 승마, 골프 같은 다양한 레저 생활, 게다가 10분대 서울 도심권에 도달할 수 있는 쾌속 교통까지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춘 high-end life 라파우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북한산 국립공원을 품은 최상의 자리에 이런 좋은 테라스하우스가 있다는 것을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상이라는 이름이 허락된 단 하나의 가치, 북한산 라파우제 100% 분양 성공을 기원합니다.